안녕하세요. 빨리 갑시다.
계속
제가 부민병원에 입원했었는데.
왜요?
제가 어깨를 다쳤었거든요.
왜요?
배드민턴 치다 어깨가 부서져가지고.
왜요?
그랬어요.
왜요?
죄송해요. 저희 뭐 먹을까요, 간사님? 킹불소고. 저는 킹콘소고. 일단 미니 찹쌀 도넛 7개랑, 그리고 혹시 사장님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야채 고로케가 안에 속이 리뉴얼되면서 고기도 들어가고 맛있거든요.
네. 아, 야채 고로케. 야채 고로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동간 대리님은 2개 샀잖아요, 2개.
네. 아니, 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부산지부 가잖아요.
네.
그럼 총 몇 명이에요? 4명.
간사님.
네.
부산지부 처음 만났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만나봐야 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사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근데 간사님이랑 저랑 닮았다는 얘기 이거 막 돌고 있는 거 알아요, 회사에?
소문이 들리더라고요.
이거는 루머입니다. 전혀 닮지 않았고 서로 다른 이런 개성을 갖고 있는.
멈춰! 멈춰!
나름 춥죠? 부산도?
네, 부산도 춥네요. 근데 햇빛은 따뜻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어저께 밥 먹으러 가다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 3도잖아. 너무 춥다.
서울은 막 영하 9도 이러더라고요.
얼어 죽기 딱 좋은 날씨네요.
거짓말하지 말라면서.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사냐.
아, 하나씩 일단 빼고. 부산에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에게 잘 배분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꼭 필요한 분들에게 잘 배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이곳으로.
이런 거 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즐겁게 가는 길.
찍고 있는데요?
아, 찍고 있어?
잘 찾아오셨네요.
네.
우리보다 어떻게 더 잘하시네.
몇 층이라고 했죠?
4층. 가봅시다.
여기서 한 번 더 쉬어야 돼.
나왔어 이제 나왔어.
조금만 힘냅시다.
나왔어.
잠깐 한 번만 더.
한번 더 쉬자.
라스트.
이거 여기서 살짝 놔야 되겠다.
피아노 어디다가
여기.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인사가 늦었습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안 계시 할머니 계시.
코드 아래 있네.
뒤에 페달도 연결해야 돼. 이거는 여기 하면 되는데 이거 잠깐 앞으로 빼야 돼. 앞으로 조금만 당겨가지고. 하나 둘.
피아노를 올라가지고.
올라오시기 원하시는.
이건가? 여기요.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남자가 없으니까.
잠깐만 될 것 같아.
오.
어, 된 것 같은데? 아니, 꽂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이고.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아무튼 좀 편하게 세울 수 있나? 아무 때나 세워. 갈게. 조심히 가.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나중에 보이시네.
들어가세요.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 있어.
조심히 가. 안녕.
가이소.
나중에 봐.
들어가세요.
갑니다.
예.
오늘 부산까지 갔다 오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다음 주에 봐요. 바이.